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어, 화순에서 엽예 전시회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난을 들고 판매하러 왔습니다. 화순까지 왔는데요. 창원에서 지금부터 제가 난을 가져온 걸 한 종씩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맹명품 송화관도 있고요. 그리고 삼반중투 예쁩니다.
소멸 안 되는 산반.
소멸, 이거는 소멸도 안 되고, 그리고 계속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종자목, 이거 서반인데 난실에서 배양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서반 무늬가 화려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무명 중투인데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예쁜 단엽도 있습니다. 만물도 있고요.
자기 아주 좋네.
한 중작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요즘 핫하더라고요.
개백.
개백이. 홍유나 개백도 있습니다. 그리고 신라를, 이 신라는 엄청 단단합니다. 전진 한축이라서 단단하고요. 뿌리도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호피반, 이 호피반이 좀 색다르더라고요. 서반으로 나왔다가 호피로 발전이 되면서 깔끔하니 좋네요. 이것도 만물이고요. 입변성 중투입니다. 그리고 말봉 삼반입니다.
말봉 산발.
이거 삼반 노콘데 아주 종자가 좋습니다. 그리고 화려한 서반도 있고요. 그리고 단엽 중에서도 저는 이 단엽이 되게 예쁘고 좋더라고요. 매봉단입니다. 항상 전시에선 수상권에 들더라고요. 매봉단입니다. 그리고 무명중투인데 색감이 아주 좋은데 불빛 때문인지
전국대회 대상 받은 중투다.
불빛 때문인지 조금 화려한 색감이 안 나타나네요. 아, 자태는 되게 예쁩니다. 매봉단 종자목도 제가 챙겨와 봤습니다. 그리고 백로 이제 서서히 색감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꽃을 전시회에선 자랑하는, 전시회에선 태홍소가 항상 수상권에 많이 들지요. 태홍소입니다. 그리고 홍화, 홍원도 가지고 왔습니다. 무명 삼반도, 한엽 삼반도 있고요. 그리고 신라 어, 초세는 길고 좀 그렇게 크게 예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빵빵하고 작은 건강합니다. 신라 한 촉에 신화 있는 종자목도 있고요. 어, 진주서반 홍화가 피는 진주서반입니다. 단엽 해암입니다. 어, 해암은 일 년에 성촉이 되는 단엽이기도 하지요. 또 개백도 <coughs> 있고요. 그리고 수태색설 환장, 꽃이 이쁘지요. 그리고 주금소심 동강도 가져왔습니다. 초가도 있고요. 어, 저는 이 중투가 엄청 화려하고 좋더라고요. 무명 중투인데 엄청 초세도 예쁩니다. 그리고 꽃달자 꽃이 달린 게 여러 종이 제가 챙겨와 봤는데요. 이 꽃에 대해서는 우리 집 아저씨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사장님, 이거 뭐예요? 설명 좀 해주세요.
춘수 상작의 꽃 이경 달렸습니다.
이거는 또 뭐예요?
그거는 송죽 열 촉 이상의 꽃 상경이고요.
와, 이 일월 아닙니까?
아,
일월아 되게 상작이네요. 초세도 예쁘네요.
일, 일라 열네 촉의 꽃 상경입니다.
엄청 건강해 보입니다. 그지요?
초가 최상작의 꽃 상경입니다.
초가는 항상 전시회에서 수상권에 들지요.
화성 열 몇 촉 되는 것 같은데 꽃은 이경입니다.
아, 주금화 화성 색감이 아주 좋지요.
원행두 최상작의 꽃 이경입니다.
아, 원행두도
한, 한 열 몇 촉 되는 것 같네요.
네, 감사합니다. 원행두는 항상 전시회에서도 꽃을 많이 달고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귀한 품종들 한번 보시고 필요한 품종이 있으시면 어디로 연락을 하면 될까요? 유성난원 아니면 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간 나시면 화순으로 놀러 오십시오. 감사합니다.